어떤 사람은요, 첫눈에 참 괜찮아 보입니다. 말도 부드럽고 옷차림도 깔끔하고 심지어 웃는 모습도 참 친절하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어느 날 낯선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손가락질을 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야, 물은 왜 안 줘? 서비스 이게 뭐야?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 사람 잘못 만났구나. 사람을 제대로 아는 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죠. 그런데 놀랍게도 단 한 끼의 식사, 그 한 번의 밥자리만으로도 그 사람의 본성과 인격을 단숨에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감정을 지키기 위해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밥부터 먹어야 하는 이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상대의 본심을 꿰뚫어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한 끼 식사처럼 가볍게 누르셨지만 당신의 노후 인간관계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사람의 본성 어디서 가장 잘 드러날까요? 그건 바로 밥을 먹을 때입니다. 첫 번째, 밥 먹는 태도는 그 사람의 인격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은요, 밥상 앞에서 참으로 경건합니다. 어머니 먼저 드세요. 국물 조금 더 드릴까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배려와 섬세함이 그대로 느껴지죠. 반면 자리에 앉자마자 남 눈치도 안 보고 혼자 숟가락 들고 먹기 시작하거나 음식이 나오기도 전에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며 무표정하게 앉아있는 사람을 보면요. 왠지 마음이 서늘해지지 않나요? 밥을 먹는 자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건 그 사람의 일상적인 인내심, 배려심, 생활 태도가 모두 드러나는 장면이에요. 특히 나이 든 부모님이나 어린 직원과 밥을 먹을 때 그 사람이 보이는 태도는 미래에 내가 늙었을 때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할지를 미리 보여줍니다. 식사 예절을 지키는 사람은 대부분 인생도 질서 있고 주변을 배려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아무렇지도 않게 무례를 저지르는 사람은 아무리 말이 번지르르 해도 결국 자기밖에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번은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함께 밥을 먹자고 해서 갔더니 자기만 젓가락을 빠르게 놀리며 음식을 잔뜩 먹고 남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도 묻지 않더라고요. 아, 이 사람은 함께 살아가기엔 너무 혼자만의 세계가 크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세요. 누군가와 가까워지기 전에 먼저 밥부터 한 끼 먹어보세요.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고 어떤 마음을 가진 사람인지를 식탁 위에서 거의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사람이 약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세요. 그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 식당에서 직원에게 어떻게 말하는지를 지켜보면 됩니다. 언뜻 보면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 메뉴를 주문하면서 눈도 안 마주치고, 야, 이거 빨리 줘요. 어휴, 왜 이렇게 늦어? 하면서 마치 명령하듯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사람은요, 자기보다 약하다고 판단한 사람에게는 가차 없이 무례하고 함부로 굽어봅니다. 그게 바로 진짜 인격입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엔 정말 친절하고 부드럽습니다. 하지만 막상 서빙하는 분이 실수라도 하면 그 순간 눈빛이 바뀌고 말투가 날카로워지죠. 이게 뭐야? 이따위로 일하니까 그러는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저 사람이 나에게도 언젠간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느낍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신보다 약하다고 생각한 사람에게 가장 쉽게 본심을 드러내거든요. 그리고 그 태도는 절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평소 사고방식, 습관, 삶의 방식이 거기 고스란히 배어 있는 겁니다. 반대로요. 진짜 인격이 좋은 사람은 자기보다 힘이 없고 지위가 낮은 사람에게 더 친절합니다. 서빙하는 아주머니에게도 수고 많으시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며 미소를 건네는 사람이 있죠. 그런 사람은 함께 살아가면서도 함께 숨 쉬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나를 배려할 줄 알고 나의 고단함을 알아주는 사람이죠. 결국요. 한 끼 식사 자리는 그냥 밥 먹는 시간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진심을 볼 수 있는 무대입니다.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자신도 모르게 진짜 얼굴이 드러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 말합니다. 밥 한 끼 하실래요? 어느 날 오랜만에 만난 지인이 밥을 먹자고 하더군요. 좋은 자리였어요. 웃음도 오가고 대화도 잘 통했죠. 그런데 계산할 때가 되자 그는 아무 말 없이 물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계산서를 슬쩍 내 앞으로 미는 그 행동에 마음 한켠이 싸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알았죠. 이 사람은 계산은 나의 몫이라고 이미 정해놓고 있던 거예요. 세 번째, 돈 계산하는 태도에서 그 사람의 속마음이 드러납니다. 밥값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몇천 원, 몇만 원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사람의 태도예요. 진심으로 고마워하며 다음엔 내가 살게라고 말하는 사람과 당연하다는 듯 가만히 있는 사람은 관계의 무게를 나눌 준비가 된 사람인지 아닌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나이 들어 사람을 다시 만날 때 우리는 돈보다 더 큰 걸 바라지 않잖아요. 그저 성의와 진심, 그 마음 하나면 충분한데 그 작은 순간에도 눈치 없이 구는 사람은 결국 인생의 크고 작은 일들에도 그럴 확률이 큽니다. 지나치게 계산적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밥값을 일엔 하자며 동전까지 나누는 사람이 있죠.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런 태도 뒤에 절대 손해보기 싫은 마음이 느껴질 땐 그 사람과 오랜 관계를 맺는 것이 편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요. 자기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도 오늘은 내가 대접할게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한마디가 사람 마음을 얼마나 따뜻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돈은 그 사람의 마음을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누군가와 밥을 먹을 땐 그 사람이 지갑을 여는 방식보다 마음을 여는 방식을 보세요. 그리고 네 번째, 술자리에서 본성이 드러납니다.
술은요, 참 묘한 존재입니다. 마음을 열기도 하고 본성을 드러내기도 하죠. 술을 한 잔, 두 잔 마신 후 조용하던 사람이 갑자기 말이 많아지고 쌓였던 감정을 풀어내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도 꼭 보셔야 할 건 술 마신 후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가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술만 마시면 자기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자식 자랑, 예전 회사 이야기, 돈 이야기. 그 모든 말 끝에 남는 건 나는 너보다 나았다는 우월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술이 들어가면 남을 험담하기 시작합니다. 걔 말이야, 진짜 쓰레기야. 그 인간은 원래 그래. 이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사람은요, 언젠간 내 뒷담화도 하고 다닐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조심해야 할 유형. 술에 취하면 공격적으로 변하는 사람. 말투가 거칠어지고 짜증이 늘고 심지어 농담처럼 비하하는 말을 툭툭 던지기도 하죠. 술은 핑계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솔직한 거울이죠. 술에 취했을 때 나오는 말과 태도는 그 사람이 평소에 숨겨왔던 진짜 성격이에요. 반대로요. 술자리를 편안하게 만들고 끝까지 배려하며 조용히 웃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잔을 채워주며 편하게 드세요 하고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은 술이 아니라 마음이 여유 있는 사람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밥자리와 술자리 모두 관계의 축소판이라는 거예요. 짧은 시간이지만 그 안에 그 사람의 본성, 성숙도, 인간관계의 깊이가 다 담겨 있습니다. 사람을 너무 쉽게 믿지 마세요. 겉으로 친절하다고 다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말이 유창하다고, 예의 바르다고, 옷을 잘 입는다고. 그게 진짜가 아니에요. 밥 한 끼, 술 한 잔. 그 속에 숨어 있는 수많은 신호들. 그걸 읽어낼 수 있다면 당신은 앞으로 소중한 사람과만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겁스아이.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식사 중 나누는 대화의 내용입니다.
밥을 같이 먹으면서 나누는 말은요, 그 사람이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며 사는지를 가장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창문 같아요. 처음 밥을 먹는데 시작부터 남 욕으로 입을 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 사람 진짜 이상하지 않아? 내가 걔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완전 배신이야. 이런 말을 하며 씹고 또 씹는 그 표정을 보면 금세 답이 나옵니다. 아, 이 사람은 지금 없는 누군가를 욕하지만 언젠가는 나도 없을 때 이렇게 말하겠구나. 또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힘들었던 이야기, 돈 걱정, 자식 걱정, 남의 집 비교 이야기만 늘어놓습니다. 밥상 위에도 말 속에도 짜증과 피로가 가득한 그런 대화는 먹는 음식까지 쓰게 만들죠. 물론 사람이 살다 보면 누구나 마음속에 얹힌 이야기 한두 개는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속에서도 무엇을 선택해서 꺼내는가예요. 밥상 앞에서 나누는 대화는 마음의 창을 여는 순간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이야기에 웃고 무슨 이야기에 눈시울을 붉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가치관이 그대로 보이죠. 밥 먹는 동안 이 음식 너무 맛있다. 누가 해준 음식이 생각나네. 요즘 작은 일에도 감사하게 돼요. 당신이 있어서 좋아요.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사람과 있으면요, 마음이 따뜻해지고 내 존재까지 소중하게 여겨지거든요. 결국 우리가 함께 밥을 먹는 이유는 그저 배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사람과 마음을 나누기 위해서죠. 그러니 밥을 먹으며 그 사람의 말을 잘 들어보세요. 말이 곧 마음이고 그 마음이 당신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줄 사람인지를 말 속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밥을 먹을 때 드러나는 본성들, 사람을 제대로 알기 위한 너무나도 단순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첫째, 밥 먹는 태도. 둘째, 약자를 대하는 자세. 셋째, 돈 계산의 태도. 넷째, 술 마신 뒤의 모습. 다섯째, 식사 중 나누는 이야기.
이 5가지만 잘 살펴보면 그 사람이 내 인생에 들어와도 괜찮은 사람인지 아니면 조용히 거리를 둬야 할 사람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누군가를 만날 때 이 5가지를 마음속에 담아보세요. 그러면 사람에게 상처받을 일도 줄어들고 당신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관계만 곁에 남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작은 길잡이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밥을 먹는다는 건 마음을 나누는 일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나눈다는 건 인생을 함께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막, 이제는 더 따뜻하고 건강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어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꼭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인생 이막 살롱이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에 따뜻한 햇살 한 줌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